안녕하세요. 트러스트원 스텔라 컨설턴트입니다. 오늘도 어김없이 저는 온라인 컨설팅으로 하루를 굉장히 바쁘게 보내고 있는데요. 바쁜 하루를 시작하기 전에 여러분들께 제 일상을 공유도 할 겸 갑자기 진행을 하다가 여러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팁이 생각이 나서 공유를 드리려고 합니다. 지금 시즌이 현기차를 중심으로 해서 수시 상시 채용이 트렌드는 변화를 하고 있다라고는 하지만 아직까지는 그래도 그룹 공채 시즌이기 때문에 지금 하루에도 수십 건의 자소서가 지금 올라오고 있어요. 그래서 저는 온라인 컨설팅으로 굉장히 바쁘게 하루하루를 보내고 있는데요. 온라인 컨설팅을 진행을 하다 보니까 여러분들께 드리고 싶은 팁이 있는데요. 특히나 여성분들과 그리고 또 해외대 지원자분들께 좀 드리고 싶은 팁을 간단하게 소개를 하려고 합니다. 먼저 여성분들 같은 경우에는요, 크게 좀 많이 범하시는 오류가 나의 일방향적인 관점에서 자소서를 좀 많이 경험을 나열을 하는 식으로 좀 작성을 많이 하시는 편이 있어요. 그래서 사실은 자소서라는 거는 명확하게 비즈니스 writing이고, 그리고 또 그냥 쉽게 설명을 드리면 시험이라고 보시면 되세요. 그리고 내가 첫 상사한테 제출을 하는 첫 보고서다라고 생각을 하시면 조금 더 이해가 쉬우실 것 같아요. 즉, 나의 경험만을 일방향적으로 쭉 나열을 하는 것이 아니라 이 문항에서는 어떠한 역량을 물어보는 것인지에 대해서 빠르게 캐치를 하고 그 평가 기준에 맞게 이거를 써야 된다라는 거예요. 온라인 컨설팅을 하면서 단순하게 문맥을 교정을 하거나 첨삭을 하거나 하는 그 수준 이상으로 이 문항에서 지금 이 소재가 적합한지부터 여부를 저희가 같이 점검을 해드리고 있어요. 그리고 두 번째로 해외대 분들이 가장 많이 범하는 오류는 문장이 너무 길어요. <laughs> 그래서 이거는 정말 단기간 내 교정이 되지가 않더라고요. 아무래도 물론 글로벌 어학 능력을 이제 어필을 하시는 관점에서는 굉장히 좋은 역량을 갖고 계신 거는 맞는데, 반면에 한국어가 좀 부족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간단하게 드리고 싶은 팁은 일단은 문장을 짧게 짧게 sentence를 구성을 하는 것을 팁을 드리고 싶고요. 핵심적으로 내가 어떤 이야기를 먼저 쓰고 싶은지에 대해서 주요 키워드를 두세 개를 먼저 한번 뽑아 보시고 짧게 짧게 문장을 구성을 하시는 것을 추천을 드립니다. 그러면 저는 또 온라인 컨설팅을 하러 가보겠습니다. 안녕.